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다는 것은 아이를 잘 키워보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있으신 것 같아요. 바쁜 시간 쪼개서 이렇게 영상을 볼 때는 구체적으로 자녀를 어떻게 하면 잘 키울 수 있을지 그 방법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배워보고 싶은 부모님, 그리고 학생을 잘 지도해보고 싶다라는 좋은 인재로 자랄 수 있도록 전문적으로 지원하는 선생님이 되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에서 시작됐을 텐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그 비결을 이야기해드리기 위해서 하나의 자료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진을 봐주세요. 네, 이 사진 어떤가요? 여러분들 우리 박세리 키즈라고 불리는 이 사진인데요. 지금까지 우리나라 박세리 선수 이전에는 골프를 굉장히 잘하는 선수들이 아주 드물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박세리 선수가 그렇게 세계적으로 명성을 날리고 나서 그 이후부터는 이 박세리 선수를 보고 자란 그 후대들이 굉장히 많은 역량 있는 선수들이 배출이 됐다라는 거죠. 지금은 전 세계에서도 깜짝 놀랄 정도로 한국이 정말 두려울 정도로 골프를 아주 잘한다, 이렇게 얘기 나오는데, 자, 여기서 비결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뭔가를 성장하는 것들, 그 방법 중에는 보면 아주 구체적으로 누군가의 롤모델이 있을 때 훨씬 더 막연하지 않고 구체적으로 성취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저는 영재교육 주임교수로서 많은 학생들을 지도하고 또 영재학교나 영재교육원에 있는 학생들을 상담해 주면서 이 친구들이 더러는 좋은 영재성을 성취하는 친구도 있고 미성취 상태로 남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꼭 영재가 아니더라도 누구든지 타고난 재능이 잘 성취될 수 있도록 돕고자 하는 마음은 본인 그리고 부모님, 선생님 모두 같은 마음입니다. 그런데 그 방법을 정확하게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지금은 우리가 전문성의 시대다. 특히 점점 AI가 보편화되는 세상 속에서는 과거에 존재했던 단순한 학습의 어떤 연장뿐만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자신을 탐색하고 그리고 주위를 환경을 관찰하면서 그 속에서 성공적으로 적응하고 자신만의 어떤 퍼스널 브랜딩을 할 수 있는 그런 역량 있는 인재들로 자라게 해야 합니다. 특히나 인성이 굉장히 중요한데 사람들 사이에서 재능이 꽃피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들과 어떻게 관계하고 그리고 그 사람들을 어떻게 소통하고 그리고 자신의 재능을 성공적으로 펼쳐갈 수 있을지 그 관계에 기반한 성공적인 성장 과정에 대한 모델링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저는 사람책 모델학교라는 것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기관들이 함께하고 있는데요. 기관에 속해 있는 부모님들이 먼저 아이들을 어떻게 도우면 좋을지 그 방법을 알아야겠다. 그리고 그 부모님들을 지원해주는 선생님들이 교육기관에서 아이들의 재능을 잘 관찰하면서 이제는 과거처럼 지식을 아이에게 전수하는 교육이 아니라 이 아이에게 어떤 필요가 있는지, 이 아이가 어떤 상태에 있고 그리고 어떻게 지식이 의미 있게 형성되어 가는지를 개별적으로 지원해주는 차별화 교육을 적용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람책 모델학교는 이렇게 전문적으로 아이의 성장을 돕고 싶은 부모님과 선생님, 교육기관이 함께하는 그런 협의체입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제가 우리 연구진들과 함께 좋은 교육 자료들을 개발하고 부모님들에게 어떻게 가정에서 구체적으로 활동하면 좋을지 교육과 더불어서 교육 자료를 제공해 드릴 것입니다. 한편 이 교육 자료는 기관을 통해서 소개해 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교육기관과 함께 하나 되어서 아이들의 양육을 잘 지원할 때 훨씬 더 아이가 전문적으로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앞으로 어떻게 열심히 노력을 한다 하더라도 이 열심이 무조건적인 열심이 아니라 시대적 특징을 보자. 지금 인공지능이 보편화되고 있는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학습은 어찌해야 할 것인가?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전문가로부터 조언을 받으면서 내 아이에 맞게, 그리고 이 내 아이가 성장하는 과정에서 부모님과 더불어서 이 아이가 구체적인 그런 교육을 수혜하고 있는 교육기관의 선생님과 교육기관과 함께 할 때 훨씬 더 체계적으로 성장할 수 있겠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사람책 모델학교를 중심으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영상을 열심히 구독하고 계시고 그리고 댓글도 잘 남겨주시고 어떻게 성장하고 있어요 라고 메모도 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그분들 덕분에 더욱 힘이 납니다. 여러분들 앞으로도 이 영상 계속 구독하시고 알람 설정해서 계속 공부하셔야겠죠? 네, 여러분들에게 잘 준비해 드리려고 저 마이크도 구매했습니다. 어떤가요? 소리 음질이 훨씬 더 나은가요? 네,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사람책 모델 학교를 중심으로 우리가 어떻게 핵심 원리를 가지고 아이들을 지원해줘야 할지 핵심 원리 세 가지를 안내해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롤모델을 갖게 해줍시다. 모델이 있어야 합니다. 아까 박세리 선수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줬던 것처럼 여러분들 많은 위인들이 있잖아요. 이 위인들이 이분들에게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분 각계각층의 다양한 전문 그 성을 성취했던, 영재성을 성취했던 인물들 있죠.
그렇다면 그 인물들에게는 공통적으로 머릿속에 내가 앞으로 어떻게 성장해야겠다라는 마음가짐을 줄 수 있는 롤모델이 있었습니다. 그게 부모님을 통해서든 아니면 선생님을 통해서든 아니면 친구들과 그런 그 소통하면서 책을 통해서 형성했던 간에 아이들 마음속에 아, 나는 이런 사람이 되어야겠다. 왜 이런 인생을 살아야 하는지, 그러려면 어떤 준비가 필요하겠구나라는 것들이 아이들 마음속에 구체적으로 내재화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롤모델을 형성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우리 아이들한테 좋은 구체적인 롤모델을 소개해 드릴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롤모델을 아이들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눈높이에 맞게 아이가 롤모델이 어떻게 성장했는지를 이해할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가정에서 함께 할 수 있는 이 롤모델을 내면화할 수 있는 자료들을 준비해서 교육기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릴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잘 받으시면 아이들과 함께 아빠, 엄마가 함께 가족만의 시간을 준비해 주세요. 그러면 훨씬 더 그 가족의 문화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차곡히 쌓여간다면 반드시 이 아이는 그렇지 않았을 경우보다 훨씬 더 건강하게 그리고 그 아이다운 좋은 재능을 찾고 키워갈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둘째, 어린 시기에 시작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 4살, 5살만 되어도요, 자기 말을 하면서 자기 의사가 나타납니다. 당연히 아이들에게는 본성적으로 자신의 욕구를 표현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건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 아이들이 이런 것들을 해가는 과정에서 이 부분들이 아이들이 상호작용을 하면서 아이들이 인격적으로 나도 이렇게 하고 싶어 라는 것들이 받아들여져야 되는데 어떤가요? 많은 부모님들이 위인전을 잔뜩 사놓고 집안에다가 온 위인전들을 다 펼쳐놓고 아이들한테 읽으래요. 그리고 어떤 때는 결심하고 아이들을 읽어주기는 하지만 아이들이 이것을 받아들일까요? 그렇지 않죠. 아이들이 내면에서부터 우러나와서 이것을 받아들이려고 하면은 아이들의 일상에 맞게 놀이와 근접하게 그리고 자발적인 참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상호작용에 기반하고, 그리고 어릴 때는 백지와 같기 때문에 어릴 때 잘 만들어 놓으셔야 해요. 그래서 어려서부터 초등학교 잘 거치고 중학교 2학년 때까지는 적어도 아이가 스스로 자기 주도적으로 자기의 삶을 조절하고 주도적으로 성장해 갈 수 있는 그런 역량이 잘 탄탄하게 그 힘이 길러지기 전까지는 부모님이 절대적으로 도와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아이가 스스로 알아서 할 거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시면 어떤 아이도 그런 아이를 제가 보지 못했습니다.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힘이 있을 때 이것을 지속할 수 있어요. 부모님이 보지 않는 곳에서, 그리고 학교에서 지나가면서도 아이가 배우고 성장하는 아이, 깨달음을 얻고 자신을 변화시켜가는 아이가 되는 것이 여러분이 진짜 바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하면은 어릴 때 시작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영유아 때 있죠. 영유아 때부터 여러분들이, 부모님들이 사람책 모델을 잘 이해하고 가정에서 아이들이 할 수 있는 수준에서 잘 녹여서 이렇게 우리가 이유식처럼 아이가 먹을 수 있게 이렇게 잘 쪼개고 그리고 잘 다져서 먹이는 것처럼 부모님들이 그렇게 역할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럴 때 좋은 교육기관에서도 배움이 일어날 수 있고 책을 통해서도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는 꼭 좋은 환경, 좋은 교육기관 이런 것들을 찾으려고 하는데 배우려고 하는 아이들에게는 모든 것들이 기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 보세요. 얼마나 많은 교육 자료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까? 완전히 어찌 보면은 대학의 교수로서 연구를 하고 있는, 그리고 영재학교, 과학고등학교, 수많은 영재교육원, 영재학급에 자문도 하고 교육도 하고 교육 컨텐츠도 만들어서 학교에서 보급도 하는 그런 연구개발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발해서 여러분들한테 제공한다고 하잖아요. 이거는 얼마나 더 좋은 기회입니까? 그러니까 미래 사회는 교육 자료가 없어서 그런 게 아닙니다. MIT 공대 자료도 다 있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아이들이 스스로 하고자 하는 노력들을 하게끔 하려고 하면 어린 시절에 자발적으로 할 수 있도록 좋은 습관이 아이의 기질에 맞게 잘 incubating 해줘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것을 도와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셋째, 전문적인 양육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들 중에 보면 미성취, 예를 들어서 능력은 좋은데 능력만큼 성취 못하는 아이들에 대한 얘기 있었죠. 그리고 영재들의 취약성, 우리 부모님들이 그럴 수 있어요. 우리 아이는 영재는 아닌 것 같은데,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꼭 영재라고 해서 그걸 얘기를 해드리는 게 아니에요. 아주 많은 아이들이 나름의 좋은 아주 의미 있는 값진 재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재능이 크던 작던 이 아이들의 그 재능을 귀 기울여 보고 눈여겨보고 잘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하는데, 이 재능이 성취하는 데 있어서는 하나의 로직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가 타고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잘 알고 출발을 해야 해요.
그러니까 이 아이의 내면을 건강하게 하는 부분, 그리고 이것이 교육적으로 잘 이루어지려고 하면 가정에서의 환경이 중요하겠죠. 초기 양육자라든지 그리고 부모님 또 선생님과 이렇게 그 가정의 배경 그리고 환경 그리고 또 교육기관에서의 교육을 받아들이는 그런 자세, 관계 이런 데서 다 관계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영재들의 어떤 취약성에 대해서 소개한 영상도 여러분이 유의해서 보시고 그 과정에서 우리 아이가 잘 전문적으로 자랄 수 있도록 내가 이제부터 공부해야겠다. 그래서 어디 막 값비싼 교육기관에 보내려고 그리고 그분들이 다 알아서 해주려고만 바라시면 안 됩니다. 아무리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도우려고 애를 쓰더라도 부모님들이 아이들과 함께 스스로 노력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 자세를 잘 준비한 만큼 잘 성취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부터 저와 함께 하니까 외롭지 않죠? 그리고 어렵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딱 부모님이 이해하시기 쉽게 제가 최대한 노력을 하면서 우리 연구진들과 함께 좋은 자료를 만들어서 소개해드리고 가정에서 가볍게 놀이해보면서 꾸준히 지속하다가 보면 나중에 와, 내가 진짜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만날 준비 되셨죠? 그러려면 일단 구독 안 하신 분 벌써 구독부터 해주시고 알람 설정 반드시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지속적으로 자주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